그러네. 쌀국수 맛있네.
하귀에 비건 식당이 생겨서 가보았다. 베트남 음식을 전문으로 하는 집이다. 화단도 정말 예쁘게 가꾸어져 있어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곳이었다. 내부 인테리어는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었다. 테이블이 많지는 않았지만 정갈한 모습이 보기 좋았다. 반찬은 셀프로 먹을 수 있다. 오후 시간이지만 저녁이 되기 전에 시간이라서 손님은 없었다.
반미 2개 시켰고 쌀국수 작은 거 하나 시켰어. 큰 거로 시킬까?
간단히 쌀국수와 반미를 주문하였는데 정말 맛이 좋았다.
그러네. 쌀국수 맛있네. 쌀국수를 그러면 쌀국수를 하나 더 먹어.
비건 식당이라서 고기 대신 콩고기가 나온 것 같다. 야채가 많아서 좋았다.
반미 먹어?
고수는 선택이니 빼달라고 하면 빼준다. 양이 조금 부족하기에 떡볶이도 주문하였다. 매콤하니 맛있었다. 여기는 콜라도 비건 콜라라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서 좋다. 베트남 음식이 먹고 싶을 때 또 와야겠다.